안녕하세요. 오날오밤쌤의 제3-2강입니다. 헷갈리는 분수의 종류, 지금 바로 정리해줄게요. 분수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분수에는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 그리고 단위분수까지 네 가지 이름이 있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친구는 바로 진분수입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진분수는 진짜 분수로 1보다 작은 분수예요. 조각을 모두 모아도 전체 1이 되지 않는 수죠. 진분수의 특징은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분수라는 거예요. 즉, 위에 있는 수가 아래에 있는 수보다 작아요. 예를 들어 3분의 2, 4분의 3, 2분의 1 같은 분수는 모두 진분수예요. 다음은 가분수입니다. 가분수는 진분수와 무엇이 다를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가분수는 가짜 분수예요. 가분수는 1과 같거나 1보다 큰 수예요. 조각을 다 모으면 1이 되거나 1을 넘어요. 가분수는 분자가 분모와 같거나 큰 분수예요. 예를 들어 3분의 3, 4분의 5, 7분의 12는 모두 가분수입니다. 세 번째 친구는 대분수입니다. 대분수는 어떤 모양으로 생겼을까요? 바로 확인해보아요. 대분수는 자연수를 데리고 다니는 분수예요. 대분수의 대는 한자로 띠대, 무언가를 함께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가 함께 있는 분수예요. 1보다 큰 양을 더 보기 쉽고 편하게 나타낼 때 사용해요. 예를 들어 1과 5분의 2, 6과 3분의 1, 2와 7분의 6 등이에요. 대분수는 가분수를 보기 쉽게 바꾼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단위분수에 대해 알아볼까요? 분수들의 기준이 되는 아주 중요한 친구입니다. 단위분수는 분자가 1인 분수예요. 전체를 몇 조각으로 나누었든 그 중에서 딱 한 조각만 나타내는 분수예요. 예를 들어 전체를 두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 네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 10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도 모두 단위분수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나누는 조각수, 즉 분모가 커질수록 내가 가지는 한 조각의 크기는 점점 작아져요. 확인 문제. 다음 중 분수의 이름과 예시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3번 단위분수 9분의 1입니다. 이제 알잘딱깔센 정리 시간입니다. 분수의 종류 4가지 딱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진분수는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진짜 분수로 1보다 작은 수입니다. 다음 가분수는 분자가 분모와 같거나 더 커서 1과 같거나 1보다 큰 분수를 말해요. 세 번째 대분수는 자연수 허리띠를 두른 모양으로 자연수와 진분수가 합쳐진 분수입니다. 마지막 단위분수는 분자가 무조건 1인 분수로 분수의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입니다.
분수 공부, 눈으로만 하면 아쉽죠? 오날오밤쌤 블로그에 가면 여러분을 위한 맞춤 학습지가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확인하고 분수 박사가 되어보세요. 감사합니다.